사실 저도 진짜 관심 없었는데 작년부터는 이제 원래 친구들 만나면 이제 보이니까 그런 건 보이게 되긴 하더라고요. 절대 안 보일 줄 알았거든요. 얼마짜리 시계일지. 삼천삼백이요? 삼천삼백 원. 아, 삼십삼만 원? 와, 개쩐다. 롤렉스겠다, 롤렉스. 데이토나 헐크? 그런 시계가 있나요? <laughs> 그때는 한정판이라서. 음. 음. 아, 롤렉스에 데이토나라는 게 있어요? 근데 보면은 명품 이름 진짜 많이 하셔. 저보다는 당연한 거고 웬만한 여자들보다 명품 이름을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자차 회장님. 몰라도 돼. 우리 나이 때는. 근데 너도 약간 한두 살 더 먹으면 그때서야 좀 눈에 보일 수도 있어. 사실 저도 진짜 관심 없었는데 작년부터는 이제 원래 친구들 만나면 이제 보이니까 그런 건 보이게 되긴 하더라고요. 절대 안 보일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남자 만나서 사달라고 하면 된다. 너는 알 거 없다. <laughs> 그래요. 차차 오빠 사주세요. 이러는데 애교에 녹았다. 아, 아니네요. <laughs> 갈고리. 슈퍼 그럼요? 아, 근데 나 오빠 내가 춤 중에 진짜 좋아하는 춤들이 몇 있거든? 요새는 Hold Up 이거랑 그리고 슈퍼 그럼요 나 진짜 좋아했거든. 희야 노래도 진짜 너무 좋아. 사랑에 빠진걸요. 오빠들 나 그것도 있어. 뿌잉 오빠 거 그 안무 짜준 거 있거든? 팔, 팔도? 그것도 좋아 노래. 사기캐도 좋고. 아, 역시
별풍선 천 개 더 줘요 뇽뇽. 별풍선 삼백이십 개 더 줘요 뇽뇽.
나이스. 그래도 짝은 야무지게 맞았네요. 아이유 노래요? 밤편지요 오빠?
죽방님 별풍선 구백삼십 개 더 줘요 뇽뇽. 뒷자리 맞추셔야지.
어? 어머, 뭐야? 부자세요? 아, 잠깐만 냄새난다. 어, 잠깐 냄새난다. 큰손 냄새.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나 우리의 첫 입맞춤을 떠올려. 와, 이렇게 또 이만 개 못 채우고 아쉽게 끝나는데 진짜 너무 고마워 오빠들. 뭔가 좀 애매하게 <laughs> 잠드는 느낌이어서 고마워 오빠들. <laughs> 아쉽단 말을 왜 이렇게 강조하냐고. 아니에요 아니에요. 발 뻗고 두 발 진짜 다 뻗고 잠들지 못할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. 이따가 또 정선 오늘 또 하니까 오늘 또 보러 와요. 안녕.